냉장고 하루에 몇 번이나 여시나요? 식사 준비할 때, 음료 찾을 때 습관처럼 열고 닫죠. 그런데 그 문을 3초만 빨리 닫는 것, 그것만으로도 냉장 효율이 최대 5% 이상 차이 납니다. 냉장고 문이 열리는 순간 차가운 공기는 빠져나가고 따뜻한 공기가 들어옵니다. 그 공기를 다시 식히려면 압축기가 훨씬 더 오래, 더 강하게 돌아가죠. 에너지관리공단 테스트 결과 문이 10초 더 열려 있으면 하루 전력 소모가 약 7% 증가. 해결은 간단합니다. 첫째, 냉장고를 정리해서 필요한 걸 바로 찾을 수 있게 하고, 둘째, 물이나 음료는 한 번에 꺼내고 한 번에 넣기. 셋째, 자주 여는 문은 그립 손잡이 위치를 바꾸거나 도어 선반을 재배치해 효율을 높이세요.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냉장고 수명을 늘리고 식품 신선도까지 지키는 생활 기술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냉장고 속 공기 흐름을 바꾸는 트레이 배치 법칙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유용한 꿀정보 앞으로도 계속 만나보세요.